진짜 중요한 거야. 이 유형은 진짜 중요한 거야. 이 유형은 고2, 고3 때 밑바닥 깔고 갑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이제 당연히 알아야 될 거야. 태연아 뭐 하냐? 자냐? 어, 하자. 이 유형은 만약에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안 되면 무조건 다시 해달라 그래. 이거 몰라, 이거 모르고 고2 올라가거나 이 후반부 2학기로 넘어가면 아무것도 안 돼. 자, 이때까지 자, 이 식 보면 y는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얘 그래프로 그리면 아래로 볼록이다. 그죠? 우리는 무슨 값만 구할 수 있다. 이거 무슨 값만 구할 수 있어? 최소값만 구할 수 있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뭘 물어봐? 최소값도 알려주고 최대값도 구하래. 못 구하는데. 못 구하는데 구하래. 아무런 조건이 없을 때는 못 구해. 그런데 얘네들의 범위를 이렇게 주면 구할 수 있어. 자, 쟤는 자, 이 구간에서만, 이 구간만 그리고 이 구간에서 제일 작은 애, 제일 큰 애를 구하라는 거야. 다 그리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어. 예를 들어서. 그리고 여기가 3이라고 칠게. 그러면 0부터 3, 여기가 0이고 여기가 3이니까 요 구간부터 요 구간 요만큼만 보라는 얘기야. 요만큼. 요 그래프, 요 노란색 그래프만 보고 여기서 제일 낮은 애가 어디야? 제일 낮은 애가 어디니? 여기 꼭지점 잡혀있을 때가 제일 낮겠죠. 그죠? 이해돼? 제일 높은 부분이 어디야? 요때가 제일 높겠지. 그지? 이해돼? 그래서 제한된 구간 안에서는 제일 낮은 애와 제일 높은 애의 최대 최소를 구할 수가 있어. 여기까지 되죠? 여기까지 이해되지? 근데 무조건 꼭지점이 최소냐? 이것도 아니야. 언제? 다시 요렇게 그래프를 그렸어.
여기가 1, 3이야. 그런데 x값의 범위를 4부터 5까지만 그리래. 예를 들어서. 그럼 여기가 x가 1이고 여기가 3이니까 4는 이쪽에 있겠지? 4부터 5까지만 그리래. 그러면 요 구간 얘만 보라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꼭지점 들어가? 안 들어가. 그래서 구간을 잘 봐야 돼. 이때가 최소고 이때가 최대야. 이때는. 이해돼? 근데 이거를 되게 심플하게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 어렵진 않은데 이게 머릿속에 탁 들어와야 돼. 무조건. 탁 들어와야 돼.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그래프의 모양 그리고 축의 방정식. 자, 얘는 어디로 볼로? 아래로 볼로. 자, 이때 x 축의 방정식은 뭐야? 두 배로 나눈 거에 부호 반대. X가 1일 때야. 됐니? 그럼 여기가 x값이 1인데 0부터 3까지만 그리래. 여기까지 이해돼? 자, 지금 현재는 얘가 제일 낮아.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근데 잘 봐. 여기가 1이야. 근데 얘는 무슨 성향을 갖고 있어? 얘네들은 대칭성을 갖고 있지. 그지? 좌우 대칭성이야. 근데 0은 1로부터 해서 몇 칸 떨어져 있어? 한 칸 떨어져 있으면 조금 한 칸밖에 안 갈 거 아니야. 그죠? 이해돼? 한 칸밖에 안 갔으니까 여기가 0이라고 친다면, 여기가 x는 0이라고 친다면 3은 1로부터 몇 칸 떨어져 있어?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더 멀리 떨어져 있지. 그럼 여기가 x는 3 구간이야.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려라? 0부터 3까지만 그려라. 이 그래프만 그려라. 그럼 어디가 제일 낮아? X는 1일 때가 제일 밑에 있지. 어디가 제일 높아? 3일 때가 제일 높지. 이거는 왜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 대칭성 때문에. 이해돼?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그려라. 그럼 몇 칸 떨어져 있어? 두 칸. 얘도 몇 칸이야? 그때는 이 값이 똑같아요. 이해돼? 다시 간다. 깔끔하게 지금 이제부터는 X축, Y축도 안 그려. X축, Y축도 안 그리고 최대 최소 요거 구할 때는 자, 아래로 불러. 자, X가 몇일 때? 축의 방정식은 무조건 구할 줄 알아야 돼. 니네 이거 어디 가도 이렇게 설명 안 한다고. 이거 축의 방정식 항상 다른데 니네 학교 선생님 가봐봐. 무조건 이거 해줘. 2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 y는 2에 반의 제곱 빼기 1 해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여기까지 완전 제곱 x 마이너스 1의 제곱 곱해서 튀어나가서 플러스 k 마이너스 2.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1. 다 이렇게 해준다니까. 니네 내가 축의 방정식 이거 구하는 거 계속 연습시키잖아. 이거 니네들한테 얼만큼의 큰 도움인지 진짜 지금은 몰라. 나중에 네 친구들 다른 애들 다 이거 할 때 이거 쓰는 것만 해도 오래 걸리지만 니네 이거 몇 초, 이거 1초도 안 걸려 이제. 이거 1초도 걸리니? 솔직히 말하면 이런 거는 1초도 안 걸려. 그냥 암산은 바로 나와. 두 배로 나눈 거야. 부호 반대 1이잖아. 여기까지 됐니? 진짜 이거는 축의 방정식 구하는 건 꼭 공식으로 탁. 근데 내가 이거 맨날 말로 설명하잖아. 두 배로 나눈 거에 부호 반대. 그치? 진짜 머릿속에 익혀. 자, 이제부터는 대략적으로 그릴 거야. 자, 0은 1로부터 몇 칸 떨어져 있다? 한 칸 떨어져 있다. 자, 3은 1로부터? 근데 우리는 뭐만 생각하면 돼? 여기 한 칸이니까 더 멀리 떨어져 있다. 그것만 생각하면 돼. 얘보다 멀리 떨어져 있다. 멀리 떨어지면 더 많이 올라가겠지. 그치? 근데 이때가 최소값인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라고 줬네? 그럼 이 점 좌표가 1, 마이너스 3 지나간다는 얘기죠? 이해됐어? 요거 최소값 마이너스 3이라는 힌트는 x가 1일 때 마이너스 3이라는 거니까 1, 마이너스 3을 지나간다는 뜻이지, 그지? 그럼 뭐 하면 돼? 함수에서 지나가는 건 다 대입하라는 얘기야. 대입할게요. Y가 마이너스 3, x에 1 넣어. 1 집어넣으면 2, 마이너스 4, 플러스 k. 자, k는 이거 마이너스 2인데 넘어가면 이렇게 되겠죠, 그치? k값 구했다. 네? 아니. 자, 이거 몇이지? K값? 마이너스 1 구했어. K값은 마이너스 1. 됐니? 그때의 뭘 구하래? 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래. 최대값은 언제야? 지금 이 파란색 구간에서. X가 3일 때 이때가 최대죠? 맞니? 그럼 x에다가 3 집어넣은 값이 가장 크다는 얘기인 거지? 여기다 3 넣을게요. 9, 2, 18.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 6 마이너스 1이니까 최대값은 5. 됐니? 근데 이거는 진짜 기본형이야. 나중에 치환하거나 이럴 때 엄청 많이 써. 특히 고2 수원 수투 할 때 진짜 많이 쓰거든. 이건 근데 기본 바탕으로 깔아야 돼. 근데 되게 어렵진 않지. 어렵진 않은데 좀 생소해야지. 최대 최소에 대해서 익숙해야 돼. 자, 하나 더 할게.
<clears throat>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 자, 얘는 어디로 볼록이야?
위로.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일 때, 자, 축의 방정식 몇이야? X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죠. 두 배로 나눈 거에 부호 반대. 마이너스 1이죠. 자, 이 마이너스 1을 이제 기준점으로 잡아야 돼. 근데 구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래? 1보다 크고 4보다 요 구간에서 하래. 자, 마이너스 1이야. 1은 어느 쪽에 있어? 이쪽에 있죠? 그러면 1이, x가 1이 여기라면 4는 더 멀리 떨어졌으니까 요것만 그리라는 거야. 꼭지점 들어가지도 않아. 그지? 그럼 이때가 무슨 값이야?
최대값.
최대값. 이때가 무슨 값이야? 최소값. 그런데 뭔 정보를 알려줬어? 최대값이 5라는 거 알려줬죠? 얘가 5라는 거 알려줬죠? X가 몇일 때?
마이너스.
X가 1일 때. X가 1일 때 5라는 정보라는 건 1,5를 누가 지나간다? 얘가 지나간다라는 정보를 준 거야. 그죠? 대입하면 5는 1 들어가는 거죠. X에다가 1 들어가는 거야. 1 들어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플러스 K. K는 몇이야? 이거 계산하면 8이죠? 플러스 8. 그러니까 이런 정보는 이 K값 알아내라는 정보야, 지금. 됐죠? 그 다음에 최소값도 구하래. 최소값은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 X가 몇일 때 최소야? 4일 때. 여기다 4 집어넣어서 계산한 게 최소값. 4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8 플러스 8이니까 없어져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16이다. 이해되니? 이해됐어요? 이거 진짜 잘해야 된다. 밑에 3개 풀어보세요.
그럼 이거 풀 때마다 좀 그려야 돼요?
근데 개괄적으로 그리지. 선생님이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그리지 않잖아. 네, 이렇게 안 그리지. 그러면 어떻게 그리냐? 아? 아래로 볼록이면 아래로 볼록, 축의 방정식 뭐, 떨어진 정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요 정도만 그려줍니다. 그럼 뭐일 때가 최소고 뭐일 때가 최대인지 그것만 확인하면 돼. 됐어요? 진짜 중요하다, 얘는. 범위 이런 걸 많이 준다. 야, 대부분은 곱해서 그냥 그대로 나오는데 요거 마이너스 튀어나올 때는 특이하다 그랬지, 그지? 이때는 A도 0, B도 0보다 둘 다 음수일 때 이렇게 되거나 같은 거니까 0일 때도 가능해. 됐니? 그래서 이건 무슨 뜻이야? A도 0보다 작거나 같고 B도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거 성립한다는 뜻이야. 이거 기억나니? 이거 기억나? 기억나지? 그럼 이건 뭐였어? 루트 A 분의 루트 B가 섞여져서 그냥 대부분은 그냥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다 그랬어. 내가 이거 어떻게 외우라 그랬니?
A가
풀, 마 이렇게 외우면 편하다 그랬죠? 플러스 마이너스로. 그럼 얘가 뭐란 얘기야? 0보다 크고 얘는 음수. 됐니? 그런데 같을 때까지 되니까 0, 0일 때도 같단 말이야. 그지? 그럼 0이라는 건 얘가 0이면 분자는 0 들어가도 되죠? 근데 분모는 0 들어가면 안 돼. 이해돼? 그럼 저 뜻은 무슨 뜻이야? X 플러스 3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X 마이너스 3은 뭐다? 0보다 작다. 이 뜻이야. 그래서 얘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얘 넘어가면 3보다 작다라는 범위예요. 야, 내가 지금 연습시키는 이게 얼마나 니네들 자, 봐. 내 상식선에서 여기가 5고 여기가 10이야. 축의 방정식은? 7.5라고 아니고 우리 보통 분수 써. 고등학교 올라와서 소수 쓰는 거 봤어? 2분의 15라고 쓰겠죠. 자, 그럼 여기서 딱 알아야 돼, 이제. 두 근이 여기가 마이너스 5고 여기가 1이야. 축의 방정식은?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2죠? 뭐야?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2라는 힌트 준 거야, 얘가. 여기까지 됐니? 자, 얘가 될 수 있는 모든 값을 구하라 그러잖아. 이건 무슨 뜻이냐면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2야. 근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최고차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지? 그래서 두 개 다 해보란 얘기야. 자, 아래로 볼록이야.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야. 그죠? 근데 우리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하래 지금?
0부터
0부터 5까지만 보래요. 근데 최소값은 몇이래?
마이너스 40.
0일 때 마이너스 40이란 얘기죠. 그죠? 여기까지 됐니? 자, 이제 fx식 좀 쓸게요. Fx는 최고차 a, 얘는 몰라. 양수인지 음수인지. 현재 모르는 상태. 근데 근이 뭐야? 마이너스 5하고 1이지.
X 플러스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요거까지는 이해되잖아. 그죠? 그리고 얘네들 통해서 축이 마이너스 2인 걸 알았고. 근데 어디 지나가 지금? 아래로 볼록일 때. 0, 마이너스 40 지나가는 거잖아. 그럼 x 0, y 마이너스 40 지금. 마이너스 40은 0 집어넣으면 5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5a. A 값은 8. 이때 a 값은 8이야. 그래서 위에다가 식 하나 쓸게요. Fx는 8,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1. 이런 식이 하나 나올 수 있어. 됐니? 두 번째. 지우지 말고. 위로 볼록일 수도 있잖아. 그지? 그래도 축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마이너스 2야. 됐니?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0부터 5까지만. 이때는 뭐가 최소값이야?
5가
5일 때가 최소값이죠? 됐니? 집어넣을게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40은 x에다 뭐 집어넣으라고? 5 집어넣으라고. 그러면 10 곱하기 5 집어넣으면 4. 그러면 40a네요. 그럼 a 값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럼 fx는 마이너스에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우리가 구한 a 값을 여기다 이제 쓸 수 있는 거야. 됐니? 이제 뭘 구하래? f 마이너스 6이 될 수 있는 걸 다 구해보래. Fx가 여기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는 거잖아 지금. 자, 여기다 마이너스 6 집어넣을게. 위에 거에다가. f 마이너스 6은 8 곱하기 마이너스 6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집어넣으면 자, 곱하면 7, 8에 56. 하나 찾은 거. 근데 얘일 수도 있다고. 그지? 그럼 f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1 곱하기, 자, 마이너스 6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7. 세 개 곱하면 두 개 더하면 이해돼? 이해됐어요? 하, 진짜 중요하다. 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거 나중에 지금 요런 사소한 문제 풀라고 지금 배우는 게 아니야, 이거. 너네 나중에 이제 로그나 이게 고2 되면 로그 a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t로 치환할 때 얘 구간 구할 때 이런 거 계속 쓴단 말이야. 지금 내가 하는 얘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엄청 진짜 얘는 중요해. 2차 함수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 진짜 중요하다 얘. 태연아 중요하다. 그래서 일단.